자, 천안에서 오신 네, 케이 파이브. 자, 뒤에도 지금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뒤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미등, 브레이크. 네, 순정이랑 똑같습니다. 브레이크 떼고 미등 끄고 비상 깜빡이. 네, 깜빡이를 켜면 아까 브레이크 자리가 무빙으로 들어옵니다. 자, 깜빡이 끄고, 자, 브레이크 밟고 좌측 깜빡이. 네, 노란색으로 아주 멋지게 들어오죠. 깜빡이 끄고 다시 브레이크 복귀됩니다. 자, 우측 끄고, 자, 브레이크 떼고 우측 끄고 좌측 끄고, 자, 이번엔 미등 켜고 비상 깜빡이. 네, 어우, 깜빡이 확실합니다. 자, 깜빡이 끄고, 자, 이것도 역시나 순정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자, 누구나 순정으로 돌릴 수 있는, 자, 이 상태에서 브레이크, 비상 깜빡이, 비상 깜빡이 끄고 브레이크 떼고 미등 끄고 브레이크. 네, 백 퍼센트 순정입니다. 브레이크 떼고 비상 깜빡이 끄고, 자, 미등 한 번 더 켜고 브레이크, 비상등. 네, 순정이랑 완전 순정입니다. 순정. 네, 확실히 백 퍼센트 순정이죠. 자, 끄고 브레이크 발 떼고 미등 끄시고요. 자, 다시 한 번 더. 자, 비상 깜빡이. 네, 언제든지 다시 순정으로 돌아갈 수 있고요. 자, 순정에서 또 순정 돌아갔다가, 네, 다시 무빙으로 다시 언제든지 돌릴 수 있습니다. 자, 네, 올뉴k5 무빙턴시그널 작업, 네, 완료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